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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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클리어 치고 있었어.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오늘 뭐 할 건데?
아, 지금은 비교 중이라 존댓말 해야지요.
왜 뭘 하기 위해 날 불러 날 왜 이 아이 먼 행성 아이어에서 날 소환했는가?
그래야 상대 내 생각에 이기는데.
뭐라고?
전 세계 모든 지구인들아,
날 찾지 말아줘.
좀 줘.
<laughs> 그냥 외장하드를 사니까 일단 할게.
카타리나? 저거 근접이라고 해야 하나?
근데 이거 뭔데? 아, 야, 너 양심이 있냐? 나 회오리 못한다고. 아,
어? 아, 나 탑가?
나 옛날에 세칸 회오리.
알았어, 탑 갈게.
야, 이거 회오리 잘하는 꿀팁이라도 없니? 응.
당연히 못 피하지. 아니, 트린 이를 못 맞추겠냐?
안 되잖아. 어, 늦다! 오, 완벽히 이해했어. 아, 방금 각이 나왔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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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면 꺼내오지 말든가요. 내가 내가 파쿠르를 인생에서 해본 적이 없어요.
자, 트린데 피오라 상성 한마디로 를 피하면 이깁니다.
라라라. 어.
고려 제가 지는데요. 지금부터 그런 피오라를 이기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.
내가 이래서 이거 가져오지 말라고 했잖아. 왜 가져와서 노잼으로 만들어?
자, 피오라의 패시브는 약점. 상대방의 약점만 때리는
너가 해! 안 돼. 그럼 너가 해. <laughs> 그럼 왜 해? 이, 이토난이도를 갖고 와야지 왜?
이제 또 라면서 구할 거잖아 이거. 나 신속의 포션 하나만 주면 안 돼? 그럼 처음 아니면 점프 강화 포션이라도. 진짜? 있긴 해. 어? 뭐야 이게?
대검대검 주먹으로 싸우는 놈과 정정당당하자면서 급소치는 놈.
뭐야 나 난다요. 왜 날아요? 아 levitation. 근데 이거 하면 점프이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냐? 아니 너무 쉬워졌잖아 이건. 아 이- 왜? 잠깐만. 스폰 포인트 됐다. 아니 왜요? 어차피 야, 양심 있냐? 어 뭐야? 나 왜 나 왜 한 번에 됐냐?
확실히 음수가 너무 사기적이긴 하네. 이런
아, 간다. 지금부터 전 각성을 할 것입니다. <laughs> 꿈 따위 필요 없어. 어느 쪽으로 가야 쉽게 갈 수 있을까요? 어?
본 것만 있었어.
잠깐만. 잠깐만. 아, 안 되네.
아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아 redstone 거리가.
아이씨 트리노네. 아!
아, 아니네!
네, 차이.
이 아니네! 왜? 여기 아니야? 아 저기 왼쪽 오른쪽에 먼저 가서 뭔가 하고 와야 하는구나.
사백에 왜 사백에 왜 그래 진짜. 아 잘못 눌렀어. 오졌네. 이거 어떻게 호응해 생각해보니까. 그걸 왜 싸워?
오.
나
아, 오. 야.
나이
너 어디서 보고 있는 거야?
죽어줘. 에이.
아,
이 치아를 너무 무시하셨네. 진짜 죽어준 건가?
아니다. 어, 아. <laughs> 왜 불러서? 뭐야? 그 대신에? 음.
그러게. 그럼 내절 쳤다.
미친 무간지옥이잖아.
근데 어차피 방해곡까지 나왔어? 저거 상상도 못했다. 근데 어차피 라인 바꿔.
어, 그래? 저 계속 하겠습니다.
근데 저거 일찍 집에 가. 신발 뽑아와야지.
어?
대한민국은 외병들게.
아니, 어디, 근데 여기 와서 뭐 해야 돼? 응.
어느새 서류에 악이 되어 있어. 개쩐다.
아, 아야. 아프잖아. 자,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지? 아,
갱오지 않으면 정글 차이를 칠 뿐. 어?
보인다! 빈트매시!
근데 너
아! <laughs>
원만하게 끝내게, 원만하게 끝내게 기도할게요.
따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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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와, 시즌 쓰리 이제 시즌 쓰리는 안 하는 거지?
웰컴?
양심 없는 놈. 내가 그래도 선인장은 잘하지.
야, 잠깐만, 약점이 영 잘못 쓴다 해놨는데요. 그래서 약점, 아니, 약점은 없음.
그건 노가다잖아. 안 해요.
그래, 이게 옳게 된 약점이지.